물 없어?
물, 물? <laughs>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씨아스에서 나온 낙지볶음밥, 낙지의 쫄깃함이 살아있는 제품이고요. 인터넷 쇼핑몰에서 한 이천 원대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. 낙지가 십삼 퍼센트, 삼백 그램에 오백십 킬로칼로리, 어, 프라이팬이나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면 되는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뭐 먹어 넣고 씨아스에서 한 거고요. 당류 칠 그램, 나트륨이 한 팔십 퍼센트로 살짝 높고요. 어, 지방, 포화 지방은 그렇게 높진 않고 뭐 콜레스테롤도 살짝 있는데, 자, 한번, 어, 전자레인지에 돌린 다음에 후라이팬에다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삼 분 정도 돌렸는데요. 매콤할 것 같아서 계란 좀 넣어서 해줘야 될 것 같은데, 음, 살짝 좀 매콤하다 해가지고 계란이랑 넣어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란 넣으면 조금 이제 매운맛이 덜하니까, 자, 넣어서 볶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연서 거 여기다가, 어, 문어도 넣고 계란도 넣고 김도 넣고 이쁘게 해서 돼 있는데, 그래서 매워 안 매워?
많이 먹었더니 배부르다. 엄마가 내일은 액션 가면하고 로열 초코비 사주신다고
네.
어?
하셨어.
매워? 아, 물 갖다 줄게.
푹신푹신한 침대도 있고 역시 부잣집이 좋긴 좋다.
어, 천천히 먹어. 물 갖다 줄게. 컵에서 먹어.
음.
컵이 어디 갔느냐?
근데 뭔가가 부족해.
자, 천천히 맛있게 드세요. 삼촌도 먹어야지.
확실하게 가슴에 와닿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요, 부잣집도 좋지만 서민의 생활도 체험하고 싶어서요.
삼촌 건 어디 갔느냐? 그놈의 짱구를 안 먹으면 소화가 안 되냐?
네? 아, 또 그런다 또. 보통 끝에서부터 뜨라고 했잖아요.
연서야, 맛은 어떤 거 같아?
보기 지저분해 보이잖아요.
응?
맛은 어떤 거 같아?
그렇다고 맛이 변하진 않잖아. 이왕이면 깔끔하게 쓰고 싶다고요.
맛있어 안 맛있어?
그런 데까지 신경 쓰지 마.
응.
기분 늙어. 뭐가 어때요?
그냥.
<laughs> 그냥 그래?
절대 싫어요.
자, 제 것도 조금 덜어서 했는데요.
어디 괜찮은 집 없나?
자, 먹어봅시다. 저, 제 거는 계란 좀 덜 넣고
오, 열심히 운동하는 게 보기 좋다. 저기 갈래요.
살짝 매콤하긴 하다. 음, 매콤하긴 한데 뭐 이렇게 매워서 못 먹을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낙지가 뭐 십, 십몇 퍼센트였더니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엄마의 손맛이 닮은 거랑 스테이크하고는 또 다른 맛이 있는데요.
음. 여기다가 저번에 문어, <laughs> 문어에다가 낙지에다가 이 정도 넣어야 문어 볶음밥이라고 그러지. <laughs> 쫄깃한 맛이 더할 것 같은데. 자, 통째로 먹어봅시다. 음.
확실히 식질 맛이 좋네. 이게 버터 문어여가지고 고소한 맛도 느껴지고요. 맛도 괜찮은 것 같네. 그러면서 밥 먹으세요. 이렇게 먹으면 돼요. 이렇게 하나 가지고 뭐 조금 조금씩 나눠 먹는 것도 맛있는 것 같고요. 인터넷 보시면 뭐 종류별로 많아가지고 골고루 하나씩 구입했는데 여러분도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네. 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